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로 인해 우리의 일상과 자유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한나 아렌트는 악의 평범성을 통해 평범한 사람들이 무사유로 인해 악에 가담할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이는 명령을 따르는 행위가 도덕적 판단을 대신할 때 발생하는 문제를 지적합니다. 계엄령 하에서 군인과 경찰은 명령에 따라 시민을 통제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이 무사유로 인한 악의 평범성에 해당하지는 않을까요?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계엄군은 상부의 명령에 따라 광주 시민들을 무력으로 진압하며 다수의 민간인 사망과 인권 침해를 초래했습니다. 한나 아렌트는 시민들이 공적 영역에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교환하고 행동하는 것이 민주주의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계엄령과 같은 비상조치 하에서는 공적 영역이 약화되고 시민들의 정치적 자유와 참여가 제한됩니다. 아렌트는 공적 영역이 사라질 때 전체주의와 같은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하며 시민들이 스스로 행동을 통해 민주주의를 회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와 비판적 사고는 민주주의를 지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우리는 현재 상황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